예, 정신없이 또 한 주간을 달려왔습니다. 날씨는 덥고 <laughs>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하고, 그래서 아마 건강을 해치기가 가장 쉬운 때인데 여러분 건강하시죠? 오늘도 주말 아침 하나님 앞에 우리 사도신경 고백하면서 8월 20일 토요일 아침 기도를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양 우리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을 우리 고백하는 마음으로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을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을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게 사랑을 가르치소서. 당신의 마음으로 용서하게 하소서. 주의 성령 내게 채우사 주의 길 가게 하소서. 주님 당신 마음
주소서. 주의 성령 내게 채우사 주의 길 가게 하소서. 주님 당신 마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요, 창세기 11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11장 1절에서 9절 말씀인데 1절과 9절 말씀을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아멘. 잘 아는 바벨탑 사건입니다. 여러분, 홍수가 끝나고 살아남은 사람들이 몇 사람이나 되죠? 예, 노아의 8 식구입니다. 노아의 부부와 또 세 아들의 부부, 그렇게 해서 8 식구가 이 세상에 새로운 사람들의 씨앗으로 이렇게 살아있게 됩니다. 이 8 식구가 나왔을 때 언어는 어땠을까요? 말은 어땠을까요? 글은 어땠을까요? 아마 모두가 같은 언어, 같은 글을 썼을 것입니다. 그죠? 그런데 인간의 죄악된 모습은 사실 끝이 없어요. 끝없이 그들은 타락하고 또 타락하고, 그 죄악의 끝이 없는 모습이 바로 이 오늘 나타나는 바벨탑 사건입니다. 이제 좀 살만하고 풍성해지니까 또 하나님께 도전을 합니다. 높은 탑을 쌓고 그 탑을 중심으로 흩어짐을 면하고 또 그 탑을 높이 쌓아서 어디까지? 하늘에 닿게 해서 하나님 계시는 곳까지 한번 하나님과 맞짱을 뜨겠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의 죄악된 모습을 아주 신랄하게 보여주는 그런 장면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이것을 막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막습니까? 언어를 혼잡하게 해버립니다. 이 바벨이란 뜻이요, 혼잡하게 하다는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건축을 하는데 말이 통하지 않는 거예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국은 건축이 중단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서로 언어가 통하는 사람들끼리 어떻게 되겠어요? 흩어져서 살게 되는 거죠. 이것만 생각하면 참 마음이 아파요. 우리 이민자들의 최대의 서름이랄까요? 어려움이랄까? 이것이 바로 언어 문제입니다. 이때부터 언어가 혼잡되고 한 언어로 쓰지 못한다는 것이 정말 분통이 터지는 그런 사건이죠. 바벨이라는 말이 혼잡하게 하다 이런 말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혼잡한 상태로 있었습니다. 노아가 배를 지을 때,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배를 지을 때 그 땅은 아주 혼잡한 상태로 있었습니다. 죄는 우리를 혼잡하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인간의 그 교만, 인간의 교만은 어디에서 나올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자유의지에서 나오는 겁니다. 나 자신, 그리고 나 옆에 있는 이웃들, 다른 사람들까지 망하게 하는 것이 바로 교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고 잘하는 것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나 그 일로 인해서 그 열심히 하고 잘하는 것, 그 일로 인해서 만약에 교만하게 된다면 이것은 어쩌면 가장 어리석은 그런 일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교만은 바로 패망이니까요. 교만은 결국 어디까지 가냐면 우상숭배입니다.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고 싶어하는 것은 자신의 교만으로부터 출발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 도전하는 결과를 낳습니다. 사울이 그랬잖아요. 저는 이 바벨탑 의미 자체가 문화의 속성을 잘 나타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문화라는 것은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을 반역하는 수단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 동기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아닐 때 그것은 바로 우상숭배가 된다고. 우상숭배가 되고 말아요.
나는 예수님도 안 믿고 미신도 믿지 않아. 이런 사람을 무신론자라고 말하죠. 그러나 무신론자는 없습니다. 예수님도 안 믿고 다른 미신, 우상도 안 섬긴다는데 그 사람은 사실 무언가를 믿고 있습니다. 그것이 자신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그것이 물질이 될 수도 있습니다. 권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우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마음 중심에 모시지 않으면 그 자리에 차지하는 것이 있는데 바로 우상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그것은 나 자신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것이 바로 우상이거든요. 그것을 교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바벨탑 사건은 사람이 주인된 문화로 하나님 없이 하나된 모든 것을 어떻게 합니까? 결국은 비극을 초래한 대표적인 사건입니다. 저나 여러분은 어떤 곳, 누구에게든지, 그죠? 어떤 곳이든 누구에게든지 이 교만함은 보이지 말아야 됩니다. 이 교만함을 하나님이 너무나 싫어한다는 것을 제가 요즘 계속 강조하는데요. 목회를 하고 성공한 분들, 어떤 일을 하고 성공한 분들이 가장 빠지기 쉬운 것이 교만이라는 겁니다. 신학자 제임스 패커라는 분이 이런 말씀을 했더라고요. 이 세상을 천국으로 만들겠다고 하는 오만, 휴머니즘이 세상을 뭐로 만드냐면 지옥으로 만든다. 그런 오만을 가지지 말라는 거예요. 이 세상을 천국으로 만들겠다는 오만이 바로 세상을 지옥으로 만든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우리 자신을 드리는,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어서 하나님도 기뻐하고 사람들에게도 유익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눕니다. 주님, 주님을 깊이 알아서 더 낮아지고 낮아져서 참 겸손한 성도로 겸손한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또 우리에게 허락하신 지혜와 능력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일에 우리가 쓰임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주일을 준비하는 주말에 내일 주일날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며 또 준비하는 그런 행복한 주말 되게 해달라고 우리 기도합시다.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들의 육적, 영적 건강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어떤 것을 가지고라도 봉사와 헌신으로 내 이웃을 섬기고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하는 그런 우리 모든 가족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자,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우리 자신을 한 번 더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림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지만은 우리는 내 자신의 교만함 때문에 내 이웃도 망하게 하고 나도 망하는 그런 경우들을 참 많이 봅니다. 오늘날 나라마다 세우신 하나님 그 대통령들, 이들이 교만하여지면 어떠한 결과들이 일어나는지를 우리는 너무나 생생하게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만이라도 정말 낮아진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오늘도 저희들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정말 조금만 우리를 소홀히 하면 교만하고 죄악 속에 들어가는 못된 그런 죄의 습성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데 성령님을 무시하고 성령님의 그 자리를 확보해 주지 않음으로 인해서 우리는 그러한 죄악에 빠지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행동을, 우리의 삶을 성령께서 지배하여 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죄악 속에 빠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들 한 분 한 분에게 육적 영적 건강을 허락하여 주셔서 내일 주님 앞에 드려지는 주일 예배를 오늘 잘 준비하고 내일 하나님 앞에 준비된 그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할 때에 온전하게 엘리야가 쌓았던 제단에 그 모든 제물을 주님이 태워가듯이 우리의 예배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올리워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성도들 중에 건강이 여의치 않은 분들 있습니다. 주님, 그들의 마음을, 그들의 육신적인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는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기도를 주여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종일 정말 교만되지 않고 겸손한 마음으로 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